지난 시장을 정리하기 전에 어제 전해드렸던 소식에 다소 오류가 있어서 수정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테슬라 주식을 한화로 1조 4천억 원어치 매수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바가 있는데요. 자, 그 이번 매입은 자사주 취득은 아닙니다. 자사주 취득이 아니라 머스크 개인의, 일론 머스크 CEO 개인의 공개 시장 매입입니다. 자사주 매입, buyback이라고 하죠. 이 자사주 매입은 회사가 자기 돈으로 자기 주식을 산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인사이더 바잉, 그래서 경영진 내부자 매입이라고 하는 이 경영진 매입은 경영진 개인이 자기 돈으로 회사 주식을 산 것이고요. 그래서 자사주 매입과 경영진 매입이 조금 다릅니다. 자사주 매입은 유통 주식수가 감소하고 자기 주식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주총회라든지 이사의 결의를 통해 결정되고요. 임원 개인 매입은 CEO나 임직원이 개인 자금으로 회사 주식을 매입하는 것이기 때문에 개인의 지분율은 증가하지만 유통 주식 수는 그대로입니다. 회사 재무제표에 영향을 주지 않죠. 그래서 경영진이 자사주를 샀다라는 표현은 틀린 표현이고, 경영진이 회사 주식을 매입했다 혹은 경영진의 내부자 매입이라고 표현을 해야 맞습니다. 현재 많은 언론들도 네이버 검색해 보시면 자사주 매입이라고 쓰고 있는데 틀린 표현입니다. 저희도 혼돈을 드려 사과드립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지난 15일 시장 정리부터 하겠습니다. 지난 15일 어떤 시장이 펼쳐졌을까요? 모두가 아시는 시장. 자, 15일 뉴욕 증시 3대 지수 모두 상승했습니다. 다우, 나스닥, S&P 500, 러셀까지 모두 올랐는데 테슬라랑 알파벳 등 기술주의 강세가 눈에 띄었고 미중 무역 협상이 진전이 있었다라는 점이 좀 특장점입니다. 그래서 나스닥 지수는 6거래일 연속 상승해서 사상 최고치 행진을 이어갔고 S&P 500도 사상 최고치를 재차 경신했습니다. 알파벳이 이제 4.49%가 올랐는데 사상 네 번째로 장중, 장마감 때는 좀 소폭 내려와서 그걸 달성하지 못했지만 사상 네 번째로 장중에 시가총액 3조 달러에 도달했다라는 내용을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테슬라가 장중 이제 장 전부터 좀 올라서 굉장히 많이 오름세를 가져갔다가 7% 넘게 오르기도 했죠. 최종적으로는 3.56% 마감했습니다. 이제 이런 기술주의 강세가 왜 펼쳐지냐라는 것인데, 연준이 이제 내일이죠. 17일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를 마치고 9개월 만에 처음으로 25bp 인하, 기준금리를 인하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하면서 기술주 투자 심리를 개선시키고 있습니다. 자, 연준이 금리를 내리면 성장주인 기업들, 빅테크들은 이제 더 이상 성장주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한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성장주는 맞습니다. 성장주, 계속해서 성장하죠. AI 인프라 확대하고 AI 사업들 펼쳐나가고 있으니까요. 더 낮은 가격에 자금을 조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투자 심리를 개선하는 것입니다.
특히 알파벳 같은 경우에 4.49% 왜 올랐냐? 알파벳 AI 서비스 제미나이가 오픈 AI 챗 GPT를 넘어서고 있다는 소식들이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중 간 무역 협상 진전 소식도 긍정적으로 작용한 것인데 이 내용은 제가 이따가 다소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코어위브가 이제 엔비디아랑 63억 달러 규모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 때문에 7.6%가 올랐고, 어제 나온 뉴욕주 제조업 지수는 부진했습니다. 시장 예상치가 5.0이었는데 마이너스 8.7이니까 크게 밑돌았다. 그래서 지금 제조업이 녹록지 않구나라는 내용 볼 수가 있습니다. 어제 이제 홍장원의 불앤베어에서도 그런 내용 나왔었죠. 지금 미국의 경제가 생각보다 좋지 않다라는 내용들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오늘 이제 8월 미국 소매 판매와 산업 생산이 나왔는데 소매 판매를 좀 중점적으로 살펴보고요. 이따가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미중 협상과 관련된 내용 전해드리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소셜미디어인 트루스 소셜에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올렸냐? 자, 미중 무역 협상 꽤 잘 됐다. 그리고 시진핑과 19일날 통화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죠. 유럽에서 미국과 중국 간 무역 협상이 아주 잘 진행됐다. 곧 마무리될 것이다. 오른쪽에 지금 제가 놔둔 거 보시면 베센트 장관이랑 허리펑 중국 부총리가 지금 이제 4차 미중 무역 경제회담을 펼치고 있습니다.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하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좀 잘 되고 있다라는 내용을 트럼프 대통령이 어젯밤에 올린 내용입니다. 자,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엄청 지키고 싶어하는 특정 기업에 대한 합의도 이루어졌다. 그들이 매우 기뻐할 것이라고 전했죠. 특정 기업, certain company라고 표현을 했는데 틱톡을 얘기하는 거겠죠. 틱톡과 관련된 내용도 조금 정리가 되는 모습입니다. 어떤 내용이 정리가 됐는지는 아직 전해지지 않았는데 신화통신, 중국의 이제 대변인이라고 할 수 있는 신화통신도 그렇게 얘기했는데 리청강 중국 상무부 부부장 멘트를 실었어요. 양측 미국과 중국이 솔직하고 심도 있는 교류를 가졌고 틱톡 관련 문제를 적절히 해결하고 투자 장벽을 낮추고 관련 무역 및 경제 협력을 촉진하는 것에 대한 기본적인 틀에 대한 합의에 도달했다. 합의에 도달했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전에 잘 교착 상태에 빠지고 중국이 이제 엔비디아에 대한 강도 높은 반독점법 위반 조사한다 이런 소식들이 전해졌지만 실제로는 합의가 적당히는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여지고요. 제가 어저께 뭐라고 말씀드렸냐? 미중 갈등 속에서도 나스닥에 상장해서 효과적으로 주가 부양을 하고 있는 기업들, 중국 기업들, 중국계 기업들, 그런 기업들의 주가 모멘텀이 시진핑과 트럼프가 손을 잡으면 더 달라질 수 있다, 주가 상승의 재료로 쓰일 수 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그런 기업들 중에 테크 기업 중에 제일 눈에 띄는 건 포니 AI라는 기업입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왜냐하면 로보택시 사업, 테슬라의 로보택시 사업이 북미에서 잘 되고 있다면 아시아계, 중국에서 5대 빅 도시에, 5대 도시에 잘 되고 있는 로보택시 사업자는 바로 포니 AI다라는 내용을 골드만삭스랑 JP모건도 언급한 바 있거든요. 어제 10% 이상 상승했습니다. 그런 모멘텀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틱톡 얘기를 좀 할 건데, 틱톡 누가 가져가? 라는 거예요. 사실 틱톡이 왜 논란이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틱톡과 관련된 내용들이 조금 있습니다. 2024년에 미국 의회가 해외 적성국 통제 애플리케이션을 차단하는 법안을 통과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바이트댄스, 틱톡의 모회사죠. 바이트댄스에 2025년 1월 19일까지 미국 사업부 매각을 요구합니다. 미국 사업부에 대한 매각, 틱톡 미국 사업부 매각을 요구하는데 매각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고 사실은 올해 1월 19일 날 법적으로 틱톡은 금지 조치가 발효됐지만 실제로 집행되는 것은 유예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인들이 틱톡 다 가입하거나 틱톡에 접속해서 틱톡의 콘텐츠를 이용할 수 있죠. 대법원이 1월 17일, 19일 날 이제 해당 법적 금지 조치하기 전에 국가 안보 우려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면서 해당 법의 합헌을 만장일치로 확정했기 때문에 틱톡은 집행하기로만 하면, 미국이 집행하기로만 하면 이제 금지될 수가 있는데, 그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유예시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유예와 관련된 내용을 중국과 협의했다. 이 어떻게 할 거냐? 틱톡 사업부 매각하는 것과 관련해서 우리 좀 어느 정도 합의를 이루어야 되지 않겠냐. 데이터 프라이버시 이미 법안 다 통과되고 대법원도 합헌한 건이기 때문에 이 건은 어떻게든 정리가 돼야 되는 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미국 측은 데이터 프라이버시, 틱톡이 이제 위치 정보라든지 기기 식별자, 이용자, 메타데이터, 미국 내에 많은 이용자들의 메타데이터를 수집하고 중국 정부로 넘어갈 가능성이 있다는 걸 우려하는 거죠. 이게 안보 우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안보 우려에 대한 중국의 입장이 민간 기업은 사적 영역이다, 우리가 손댈 수 없다라고 했던 것인데, 그것과 관련한 내용들이 조금 정리가 되는 모습이죠. 제가 실제로 더 주목한 거는 이 틱톡 매각 최후의 승자는 오라클이다라는 내용들, 이걸 이제 좀 정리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미국은 틱톡 지분을 매입할 컨소시엄으로 오라클과 월마트를 포함한 민간 기업 연합체를 구상 중입니다. 그 중에서 지금 이 누가 틱톡을 가져갈 수 있을까라는 조사, 지금 이제 폴리마켓의 조사에 따르면 64%가 오라클이거든요. 그래서 오라클의 주가 상승의 재료로 쓰이고 있기도 합니다.
실제로 미국 내에서 틱톡 이용자가 1억 7천만 명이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가져가는 것만으로 다량의 데이터를 확보하고 AI 인프라를 개선하는데, AI 성능을 또 한번 개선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누가 가져갈 것이냐가 핵심 포인트가 될 수 있는데, 또 오라클이 가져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9월 30일까지 틱톡이 매각을 완료할 것이냐에 대한 생각으로는 아니다. 올 말까지는 매각될 가능성이 있다. 52%로 보고 있죠. 12월 31일 제가 우측에 가져온 장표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라클 보세요. 오라클이 지금 이 밑에 있는 주가 상승은 오라클인데, 오라클이 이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죠. 오픈 AI와 오라클이 자체 칩을 만든다. 그리고 엔비디아에 계약 맺는다. 이런 내용들 막 나오면서 오라클의 주가 상승 모멘텀이 확장돼 있습니다. 지금 연간 누계로 82%가량 어제 기준으로 올랐고, 어제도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데 최근 며칠간 급상승, 30% 이상 급상승한 이후에도 3%씩 상승하고 있으니까 지금 오라클의 상승세가 조금 눈에 띕니다. 자, 모건 스탠리가 블룸 에너지의 목표 주가를 2배로 올렸어요. 그러니까 모건 스탠리가 뭐라고 했냐? 블룸 에너지라는 회사가 있죠. 이 회사의 주가가 목표 주가를 지금 당초 44달러로 둔 거를 85달러로 상향했고요. 블룸 에너지 오늘 장 전에 72달러까지 8% 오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가 나왔기 때문이에요. 모건 스탠리가 블룸 에너지의 목표 주가를 올렸다. 근데 이 bull case의 목표가를 185달러로 제시했습니다. 그러니까 블룸 에너지라는 기업이 bull case, 진짜 강세장일 때는 185달러까지 목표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연간 누계로 거의 지금 190% 상승했죠. 자, 오늘 오른 것까지 하면 이제 190%가 훌쩍 넘습니다. 이런 모습인데 bull case에 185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 왜? 오라클의 클라우드 AI 데이터 센터에 이 블룸 에너지가 연료 전지 전력 공급을 책임지는 전략적인 파트너입니다. 그러니까 오라클과 블룸 에너지가 밀접하게 연결돼 있고, 그래서 블룸 에너지 주가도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라클이 이제 블룸의 연료 전지를 기존 에너지 포트폴리오에 통합했고, 이게 이제 고체 산화물 연료 전지라고 하는 게 이제 SOFC 시스템인데, 이 시스템을 오라클이 블룸 에너지 시스템을 이용해 가지고 본인의 데이터 센터 인프라를 가동한다는 겁니다. 전지. 데이터 센터는 전력이 제일 중요하죠. 전력 인프라가 제일 중요한데 이 전력 인프라의 파트너로 블룸 에너지를 손잡고 있다라는 것 때문에 오라클이 지난 1분기에 신규 예약이 굉장히 늘어났고, 그러면 이제 경영진이 향후 수개월 내에 수십억 달러 규모의 신규 고객과 계약을 할 수 있다라는 내용도 발표를 한 바 있기 때문에 오라클의 입지가 강화되는 만큼 블룸 에너지의 입지도 강화될 수밖에 없다라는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블룸 에너지의 성장 전망이 뛰어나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러면 볼게요. 자, 지금 엔비디아와 연결되느냐 안 되느냐가 지금 결과적으로 지금 AI 기업의 핵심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AI 판이 지금 이제 오라클도 그렇고요. 뭐 엔비디아도 그렇고 아까 코어위브도 그렇고, 코어위브도 어저께 7% 오른 게 엔비디아한테 63억 달러 규모의 뭐 계약을 따냈다라는 소식 때문에 코어위브도 8% 상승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엔비디아의 시장 지배력이에요. 엔비디아가 주도하는 AI 클라우드 생태계가 점점 공고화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AI 클라우드 시장의 모든 것을 통제하고 있죠. GPU, 자, 반도체, GPU, AI 반도체, GPU 공급부터 소프트웨어 스택까지 전체 생태계를 장악하고 있는 회사가 엔비디아입니다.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가 누구에게 GPU를 배분하느냐에 따라 클라우드 기업들의 실적이 결정되는 구조예요. 예전에는 전통적인 클라우드로는 인텔 같은 경우에는 CPU만 공급했고 소프트웨어까지 확장하지 않았죠. 그래서 이제 그 틈을 파고들어서 아마존이 클라우드 시장을 가상화 기술을 만들면서 클라우드 시장을 주도하게 됐고, 지금 아마존 웹 서비스라고 하는 AWS가 지금 이 판을 주도하고 있는 겁니다. 클라우드 시장, 가상 클라우드 시장을 AWS, 그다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순이었는데 그 구글을 뛰어넘겠다라고 지금 아성을 보여주고 있는 게 오라클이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AI 시대, AI 반도체 시대에는 엔비디아가 GPU를 제공하는가 동시에 CUDA 소프트웨어 플랫폼으로 개발자들을 통합시키거든요. 지금 이미 시장 점유율, AI 모델 훈련 시장의 최대 95%가 엔비디아를 장악했으니까 빅테크는 다 엔비디아에 의존하는 구조가 된 겁니다. 그래서 그 마이크로소프트와 계약을 맺어서 주가가 뛴 네비우스 그룹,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로부터 계약을 따낸 코어위브, 오라클 같은 곳들 모두가 엔비디아가 GPU를 무조건 먼저 공급하는 곳이에요. 네비우스, 코어위브, 오라클. 그래서 그 네비우스 같은 경우에는 그 엔비디아 GPU, 블랙웰 GPU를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그리고 하반기에 더 많이 공급해서 엔비디아 칩을 보유하게 되니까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네비우스의 칩을 쓰겠다고 얘기를 한 겁니다. 이게 이제 엔비디아가 빅테크랑 직접 경쟁하지 않으면서도 균형을 맞추는 거죠. 핵심 뭐다? 엔비디아와 연결되느냐, 엔비디아 연결되지 않은 그룹은, 기업은 더 확장 가능성이 적습니다. 엔비디아가 근데 또 강자기 때 엔비디아 갑자기 GPU 공급을 줄이면 그러면 실적이 마이너스로 돌아설 수도 있다는 것. 엔비디아의 손에 모든 것이 달려있다라는 게 조금 눈에 띄는 포인트죠.
S&P 500 지수에서 상위 5개 종목 비중이 27.7%에 달한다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사실 이제 미국 증시가 위험이 과거보다 훨씬 커졌음에도 투자자들의 관심은 오히려 집중되고 있다라는 건데, 현재 S&P 500 지수에서 상위 5개 종목이 차지하는 비중이 27.7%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1964년 이후 최대 수준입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알파벳, 메타 이런 소수의 빅테크가 시장을 주도하면서 투자자들이 지수를 투자하고 있는데 단일 종목에 투자하는 것과 비슷한 효과를 가져가는 모습으로 변하고 있다. 단일 종목 리스크. 그러니까 내가 단일 종목 리스크를 지지 않겠다고 지수에 투자하는데 이 상위 5개 종목 비중이 커지니까 이 상위 5개 종목이 어떤 식으로 모멘텀을 만들어가느냐에 따라 결국에 S&P 500 지수의 등락과도 연결된다는 거예요. 물론 그렇지만 이제 이 생성형 AI라고 하는 이 열풍이 시장 집중도를 높이고 있지만 과거에는 구조적으로 바꾸었다. 구조적으로 뭐 버블 때랑은 다르게 비중이 커져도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졌다라는 분석도 덧붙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대중적인 확산, 이 생성형 AI가 지금 뭐 엄청나게 쓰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실제로 일상까지 내려오는 것, 실제로 완벽하게 지금 이제 쓰는 사람들만 쓴다는 거예요. 화이트 칼라 중에서도. 그래서 일상의 수준으로 넘어오는 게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에 대한 분석가들의 의견이 엇갈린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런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S&P 500 지수에서 단일 종목 리스크로 변모하고 있다는 점이 조금 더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는 좋지 않다라는 겁니다. 예상 밖 상승이지만 실제로는 좋지 않다라는 게 조금 더 눈여겨볼 만한 포인트다라고 제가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숫자를 제가 잘못 썼습니다. 요거는 수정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거 보면 이런 분위기는 계속해서 만들어져 왔습니다. 제가 보시죠. 제가 이제 가져온 데이터인데 식품이 지금 계속해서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 커피 가격 같은 것도 지금 보면 계속해서 상승세다, 최고가다 이런 모습을 보여지는데요. 지금 이 소비를 보면 이 소비도 진짜 미국인들의 일반적인 소비냐라는 것에 좀 회의가 드는 내용들도 나옵니다. 이 내용 보시면 실제로 상위 10%가 소비를 받치고 있다, 떠받들고 있다라는 분석까지 나와요. 상위 10%가 소비를 떠받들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니까 지금 이 지표 보시죠. 2025년 8월 미국 소매 판매가 전월 대비 0.6% 증가했지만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지만 관세 전가로 가격이 늘어서 판매가 많아 보이는 것이고, 실제로도 이 소비 상위 10%가 소비를 떠받치고 있으니까 경제 지표로 봤을 때는 좋아 보일 수 있으나 실제 중산층 그리고 저소득층이 느끼는 소비는 굉장히 좋지 않을 수 있다라는 내용을 제가 설명드리는 겁니다. 그 내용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스트래티지 얘기를 해볼게요. 스트래티지가 최근 525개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입했습니다. 최근 8월 말과 9월 초에도 4억 5천만 달러어치 비트코인을 대량으로 순차 매입했죠. 그런데 이걸 보시면 스트래티지가 세계에서 최고로 비트코인을 많이 보유한 기업이 이미 됐었고 총 보유 규모가 63만 개예요. 전체 유통량의 3%에 해당되는데 지금 이제 이게 101조 원 수준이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죠. 스트래티지의 전략을 따라하는 기업들도 늘고 있고, 그래서 재무자산으로 편입하겠다라고 밝힌 곳들, 비트코인이 아니고 이제 이더리움도 재무자산으로 편입하겠다라고 했던 에이코 홀딩스 같은 기업들은 지난주에 무려 5000% 장중에 올랐던 좀 기록적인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런 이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코인 냄새 맡으니까 올라가는 내용 그렇게 보여졌고요. 지금 비트코인은 11만 5천 불. 제가 이제 지난달 초 뭐 이럴 때는 12만 3천 불, 12만 4천 불 올라갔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사상 최고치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이제 11만 5천 불 수준에서 지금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제보다는 플러스죠. 지금 이게 이제 실시간 데이터다라고 보여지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소식은 홍키자의 미국 도넛 얘기입니다. 도넛. 미국은 왜 도넛이 식사가 됐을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한국에서 도넛은 분명히 간식이죠. 하지만 미국에서는 좀 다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데, 그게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냐? 아침 식사의 옵션이 됐습니다. 이건 이제 문화적 차이, 뭐 단순히 이제 선호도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이제 역사적 배경이나 사회구조의 차이에서 비롯한 것인데요. 역사적 배경이 뭐가 있냐라고 하면, 경찰이 밤새다 보니까 도넛 가게를 만나게 됐다라는 내용이 이제 첫 번째 이유인데, 야간 근무하는 경찰관들이 있죠. 1950년대까지만 해도 미국 전체 음식점 중에 24시간 운영하는 곳은 10%도 안 됐습니다. 대부분이 이제 트럭 운전자들을 위해서 고속도로 변에 있는 카페였는데, 도심에서 야간 근무를 하는 경찰관들이 갈 수 있는 유일한 곳이 도넛 가게였어요. 도넛 가게 같은 경우에는 왜 그랬냐? 아침 러쉬를 대비해서 새벽부터 도넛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제 밤에 자연스럽게 밤 늦게까지 문을 열게 됐고, 야간 순찰하던 경찰관들이 이제 보고서 쓰고 전화 걸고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곳으로 도넛 가게가 픽된 거죠. 단순히 이제 경찰관들의 편의만을 위한 게 아니고, 이게 이제 홀로 작업하는 직원들의 안전도 보장해주고 서로 이제 윈윈했던 곳이에요. 그래서 이제 1950년에 한 소규모 여관 사장이 대형 호텔 체인점 사장님한테 야, 우리는 우리 보안관과 주 경찰들이 우리 주방에서 매일 도넛을 먹고 간다고, 이런 게 굉장히 프라이드가 됐다고 해요. 그 이후에는 이제 기술 혁신, 그래서 이제 도넛 제조기, 자동 도넛 제조기가 무려 1920년에 나옵니다. 굉장히 오래됐죠. 지금부터 100년 전인데, 자, 이 기계를 통해서 도넛을 대량으로 일정한 품질로 생산할 수 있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1934년까지 전국의 베이커리 이 기계가 보급됐다라는 것이고, 사실 또 하나 던킨이 한 슬로건이 있습니다. 던킨이 2006년에 America Runs on Dunkin' 해가지고, 이게 단순한 슬로건이 아니고 바쁜 미국인들을 위한 연료다, 도너츠가 연료다 이러면서 이게 이제 도넛 중심 브랜드를 또 이렇게 한번 띄운 계기가 된 거죠. 단순한 광고 문구가 아니라 사실은 이제 던킨 앤 도넛이라는 이름 하다가 이제 던킨으로 바꾸긴 했는데, 지금도 스타벅스 다음으로 던킨이 시장 점유율 2위이기도 하고요. 한 24% 정도 차지하고 있죠. 던킨이 이제 55년이나 된 가장 큰 규모의 회사였기 때문에 이 전략 때문에 당시 이후에 이제 뭐 굉장히 매출이 급속도로 늘었다고 합니다. 드라이브스루가 있는 던킨 매장은 없는 매장보다 23% 높은 매출을 기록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도넛이 식사가 됐다. 최근 몇 년 동안 보면 이제 미국 도넛 시장이 이제 고급화 트렌드로 보이고 있고, 도넛 누가 먹냐 해도 조금씩 계속해서 성장합니다. 지난해 112억 달러 규모에서 올해는 116억 달러 규모로 커질 것이라고 보이니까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거죠. 매경 텔레그램 3종 서비스 벌써 보세요. 해외 주식 매경 월가월부가 구독자가 16,000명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이고, 지금 크립토 뉴스도 3,000명을 넘어섰고, 자이언트도 지금 2,000명을 훌쩍 넘어섰죠. 지금 세 채널만으로 저희가 2만 명이 넘었습니다. 알짜 정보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알짜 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보시길 원하면서 구독 그리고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은 제가 아침에 라이브를 안 합니다. 내일은 FOMC가 있는 날이죠. FOMC 있는 날은 저희가 늘 그렇듯 마지막에 정리를 합니다. 그게 이제 다 정리해드리고, 그게 이제 오후 1시 반부터, 현지 시각 오후 1시 반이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새벽 2시 반입니다. 조금 늦은 시각이지만 연준의 금리 결정의 속도와 방향을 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 만큼 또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실시간 통역하고요. 윤재성 전 CIO님과 인터뷰도 있습니다. 자, 저희 다 매경 월부 끝까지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내일 뵙죠. 저는 또 내일 홍장원 특파원과 길금희 특파원과 같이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